함께 여행 갑시다. 지금까지의 일상과 다른 멋진 여행을 경험하며 사는 것은 어떨까요? 그리하려면 아픈 곳이 없이 건강해야 하는 것은 잔소리겠지요. 여행을 맘 편하게 즐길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있어야 하고요. 일 년에 삼백만 원 이상 여행에 쓸 여유가 있으면 됩니다. 건강, 금전적 여유, 시간적 여유가 충족되고 즐겁게 즐길 준비만 되어 있으면 됩니다. 자신이 스스로 인터넷 검색을 하여 스스로 자유여행을 즐길 수 없으면 여행사 패키지, 홈쇼핑 여행 상품에 적립하며 혜택 없이 여러 이유로 상대적으로 비싸게 여행하는 방법이 있고, 전문 예약 사이트의 유료 멤버십에 가입하여 매월 일정액을 적립하여 회사로부터 적립액만큼 혜택을 받아 저렴하게 여행을 가려는 동호회 회원들과 함께 여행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우리는 돈이 아깝지 않은 여행을 저렴하게 가고 싶을 뿐이지요. 그러면 어떻게 여행을 다녀오면 좋을까요? 싼 상품을 선택하여 짜여진 일정에 바쁘게 쇼핑, 선택 관광 등으로 경비를 더 많이 들여 피곤한 여행을 하겠습니까? 아니면 멤버십에 가입하여 혜택을 받고 직접 내가 설계하여 여유있게 내가 추구하는 자유여행을 가거나 여행 동호회에 가입하고 타 상품과 꼼꼼히 비교한 후에 함께 즐겁게 여행을 떠나야 할까요? 지금까지 어떻게 여행을 가볼까 망설였다면 아래 번호에 연락해 멤버십 가입으로 시작해보세요. 연락을 주시면 건조비용 이조 육천억 원 크루즈에 호화 유람선에 탑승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여행 준비에 도움이 필요하면 공일공 팔팔오사 공공삼육으로 조선장에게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